이렇게 좀 다치니까 천일염 조금 넣어서 이렇게 좀 주물주물 해줄게요. 물기도 좀 빠지라고, 그리고 또 간도 배게 잘 주물러 줍니다. 을 이용해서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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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나 딱, 딱, 딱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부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냅니다. 이렇게 보다가 이런 거 있으면 좀 빼주시고요. 엄청 많네요. 부추가 몸에 엄청 좋은 거 아시죠? 비타민도 많고 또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도 좋고 활성화산소, 몸에 있는 활성산소도 없어진대요. 그래서 부추가 건강식품으로 뽑히고 있죠. 부추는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전도 해 먹죠. 그리고 이렇게 부추로 겉절이도 해 먹죠. 그리고 김치도 담가 먹을 수 있죠. 오늘은 부추 오이 겉절이 만들어 봅니다. 다 잘랐습니다. 네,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썰어놨습니다. 어우, 많아요. 역시 애들이 버릴 게 없이 깨끗하네요. 밭에서 바로 가져온 거라서 깨끗합니다. 기본 장이 어느 정도 완성됐어요. 저는 여기다 생강가루 좀 넣습니다. 생강가루 좀 더 넣고 액젓을 조금 더 넣었어요. 저희가 액젓, 액젓 맛 나는 걸 좀 더 좋아해서 기본 이렇게 양, 양념장을 만들어 오면은 다양하게 쓰니까는 이렇게 잘 만들어 보고 이제 요리 본격적인 양념 버무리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절인 오이는 살짝 물기를 빼주고 한번 씻어줍니다. 한 개 먹어볼까요? 음, 간이 아주 삼삼하게 뱄습니다. 음, 목이 메이네. 간이 딱 좋아요. 짜지도 않고 겉에만 살짝 간이 뱄어요. 어우, 좋아요. 소금에 절이고 물기 뺀 오이에다가 양념장 <laughs> 한 스푼 넣고 비벼줍니다. 오, 색깔 보세요. 환상적이네요. <laughs> 여기다가 이제 부추 넣을 겁니다. 부추 가지고 와서 으쌰, 잘 버무려 줄게요. 잘 버무리고 너무 세게 주무르면은 풋냄새 나니까 살살살 해주세요. 한번 오이랑 간을 봤을 때 너무 맛있어요. 또 먹어. 그래서 <laughs> 간보다 다 먹게 생겼어요. 어디 먹어볼까요? 음, 맛있어, 맛있어. 음, 최고, 최고. 맛있게 잘 담아 보았습니다. 그리다가 그 그릇에 그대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콩나물하고 양념장 그리고 부추 버무려 보겠습니다. 이것도 또 별미죠. 식당에서 주시는데 여기다가는 중요한 게 참기름이 들어갈 겁니다. 살살살 풀어주겠습니다. 뭐 어때요? 따봉이죠? <laughs>